어두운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오랫동안 기다려온 구원의 약속 이루어졌네. 어두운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작고 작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 나타났네. 양을 치던 목자, 별을 보던 박사들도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러 왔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께 경배드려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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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을 치던 목자, 별을 보던 박사들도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러 왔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께 경배드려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온 세상에 제일 중요한 이벤트가 있던 날이었어요. 아주 아주 까맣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밤에 한 사람에게 있던 일이랍니다. 이스라엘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왔어요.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 마리아를 만나기 위해서였죠. 가브리엘은 마리아를 만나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오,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당신은 곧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세요.
마리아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천사 가브리엘이 말했어요.
성령님의 능력이 당신을 감쌀 거예요. 태어난 아기는 거룩한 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답니다.
그 순간 마리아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이 이야기는 마리아 안에 살고 있는 다양한 세포들의 이야기합니다.
Hi, 난 마리아 행동을 분석하고 본질을 파악해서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세포야.
안녕, 마리아가 저렇게 이쁘고 화려한 이유는 바로 나 패션 세포가 있기 때문이지.
아, 난 불안세포라고 해. 숨만 쉬어도 불안해.
안녕, 안녕. 난 마리아가 기쁠 때, 슬플 때 감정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게 해주는 감정세포야.
안녕, 난 마리아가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돕는 결정세포라고 해. 뭐라는 거야 지금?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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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니, 저 날개 달린 녀석이 지금 뭐라는 거야? 우리 몸속에 아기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완전 망했어, 망했다고.
아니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은 아직 손도 못 잡아봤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야?
당연히 안 가능하지, 바보야. 지금 마리아는 요셉 씨랑 신혼여행으로 예루살렘도 가야 하고 신혼집도 예쁘게 꾸며야 하고 하고 싶은 게 너무나 많은데 아, 이건 아니지.
배가 불러오면 이쁜 옷도 못 입고 얼마 전에 산 높은 구두도 못 신을 텐데.
그러니까 마리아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아니, 걱정할 거 없어. 아기는 그런 식으로 생기지 않아. 착상 수정을 하지 않았으니까.
아니 그럼 아까 가브리엘이 한 말은 뭔데? 아기가 생긴다는 거야, 안 생긴다는 거야?
그럼 임신 테스트 해보라고 해봐.
임신 테스트기? 지금 그런 말을 할 때야? 지금 마리아를 봐. 너무 놀라서 울먹울먹거리고 있잖아.
와! 마리아가 임신했다! 마리아가 임신했다! 마리아가 임신했다! 얘들아, 너희들 그 소식 들었어? 마리아가 임신했대!
야, 우리도 이미 알고 있었어. 너는 왜 맨날 뒷북을 치냐? 진짜 호들갑 좀 그만 떨어. 진짜 시끄러.
알고 있었어? 아니 난 그게 아니라, 아니 그나저나 애 이름 정했어? 애 이름?
무슨 이름?
아, 마리아 애 이름!
아, 호들갑 좀 떨지 마.
왜 저래 진짜.
너 그러다 다쳐. 불안해서 볼 수가 없어 내가.
야, 내가 생각해봤는데 찬송이 어때? 찬송이. 찬송이 괜찮지? 찬송이.
난 반대.
나도 반대. 찬송이보단 두송이가 훨씬 나은데.
야, 이 두성이라고 있냐? 야, 노래할 때 두성?
찬송이든 두성이든 뭔가 둘 다 불안해.
야야, 둘 다 이상해. 아, 내가 정해본 이름이 있는데 아름다울 미의 성령령, 미령이 어때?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은 정말 예쁠 것 같아. 어때?
그건 더 불안해.
아, 알았어. 다른 거 하자.
야야야! 아까 가브리엘이 한 말 못 들었냐? 예수를 하라 그랬잖아.
와, 천재인데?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재수없냐? 확. 아.
그나저나 남자일까 여자일까?
야, 마리아 애기가 남자면 같이 등산도 하고 축구도 하고 성인이 되면 얼마나 멋질까? 아.
아니, 마리아를 닮은 예쁜 여자였으면 좋겠어. 예쁜 옷도 입혀주고 머리도 예쁘게 묶어주고 성인이 되면 화장도 시켜줄 거야. 나 어때?
맞아 맞아, 너무 예쁘다.
야야야! 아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잖아. 그럼 남자겠지.
맞네. 근데 진짜 말투 왜 저래? 재수 없어.
아씨, 왜 저래?
근데 얘들아, 나 갑자기 너무 불안해.
왜? 나 너가 불안하면 나 너무 걱정돼.
요셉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떡하지?
야, 그렇네. 요셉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당장 헤어지자고 할 거야. 그리고 또 마을 사람들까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뭐 결혼하는데 이래가지고 이러겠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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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그럼 마리아 돌에 쳐맞아 죽는 거 아니야?
어떡해! 마리아는 아직 젊고 예쁜데 이렇게 죽을 수는 없다고.
어떡해!
아직 못 입어본 옷들이 많은데.
어떡해!
야, 잠깐만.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난다는 거야?
그래, 결론.
그러네.
내가 너희 대신에 생각이란 걸 좀 해봤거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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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 확률상
확률?
마리아는 돌에 쳐맞아 죽어.
뭐?
안 돼! 뭐야, 저게 뭐야,
아, 눈부셔. 아, 저 빛나는 순두부는 뭐지? 아, 눈부셔!
뭐야, 저거?
안녕, 난 믿음 세포라고 해.
믿음?
믿음? 믿음 세포라는 것도 있었나?
난 항상 너희들과 함께 있었어. 너희들이 믿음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야. 지금 마리아에겐 불안, 감정, 패션, 결정, 호들갑, 그리고 마지막 이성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 믿음 세포를 너희들이 볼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
와.
그럼 믿음아, 우리 이제 어떡해? 나 너무 불안해.
후후, 불안해하지 마. 일단 우리가 마리아의 믿음 일기장을 봐볼까?
믿음의 일기장?
다 앉아봐. 믿음 일기장은 그동안 마리아가 믿음으로 해결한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어. 일단은 6월 19일 제목 마리아와 요셉의 첫 소개팅 날.
야, 소개팅!
마리아는 요셉을 소개받기로 했지. 마리아는 요셉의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클 거라고 상상하고 앉아 있었는데 요셉을 보는 순간 우와, 요셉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있지?
순간?
아니, 요셉이 전혀 마리아의 스타일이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밥만 먹고 집에 빨리 와버렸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따지면서 기도하기 시작한 거야. 아니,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키도 작고 못생긴 사람을 저에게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세요? 하면서 막 뭐라 했던 거지.
아, 맞아 맞아. 나 그래서 엄청 울었잖아.
그때 하나님이 마리아 몰래 나 믿음 세포를 보내주신 거야. 일주일 후 마리아와 요셉의 두 번째 만남 때 마리아는 정말 나가기 싫었대. 근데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어떻게 나가게 됐는데 그날 웬일이니 마리아의 눈에 요셉의 새로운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야.
새로운 모습?
그날 이후 요셉이 잘생겼고 키도 그만하면 됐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막 자랑하고 다녔지 뭐야. Sweet하지?
Sweet하지.
젠틀하지?
젠틀하지.
재밌지?
재밌지.
하물며 이젠 얼굴까지 잘생겨 보이기 시작했대.
아니, 그게 가능한 거야?
그럼 가능한 일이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이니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무엇이든 가능한 일이지. 아멘.
아멘.
내 소중한 이불 좀.
근데 지금은 마리아 요셉이 헤어질 수도 있고 마리아가 노래 떨어져. 마리아가 돌에 쳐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
맞아 맞아.
돌에 쳐맞으면 옷이랑 머리가 엉망이 되겠다.
돌에 쳐맞아? 많이 아프겠다.
맞아. 그래서 마리아는 지금 많이 두렵고 무섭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를 거야. 결정아, 네가 결정해줘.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 마리아는 마음의 결정을 해야 해. 마리아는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
그럼 우리가 힘을 모아 하나님께 마리아에게 담대함을 달라고 같이 기도해볼까?
좋아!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성이 벌써 기도하고 있네. 그럼 나도
나도 할래.
나도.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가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너무 슬퍼하거나 놀라하지 않고 믿음을 잘 유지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마리아가 이 상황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게 해주세요. 믿음의 결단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들 구유에 누이신 주 겸손의 왕 십자가 예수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의 주 하나님 아들 구유에 누이신 주 겸손의 왕 십자가 예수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의 주 병든 자를 고치시고 폭풍우를 잠잠케 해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능의 왕 그 이름 주 예수. 낮게 더 낮게 낮은 곳에서 높이 더 높이 주와 함께 뛰어올라 깊이 더 깊이 주의 맘 알아 더 멀리 전하리라. 낮게 더 낮게 낮은 곳에서 높이 더 높이 주와 함께 뛰어올라 깊이 더 깊이 주의 맘 알아 더 멀리 전하리라. 더 알고 싶어 더 더 더 더 닮고 싶어 더 더 더 더 뛰고 싶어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알고 싶어 더 더 더 더 닮고 싶어 더 더 더 더 뛰고 싶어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알고 싶어 더 더 더 더 닮고 싶어 더 더 더 더 뛰고 싶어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알고 싶어 더 더 더 더 닮고 싶어 더 더 더 더 뛰고 싶어 더 더 더 더 낮게 더 낮게 낮은 곳에서
높이 더 높이 주와 함께 뛰어올라
깊이 더 깊이 주의 맘 알아 더 멀리 전하리라. 낮게 더 낮게 낮은 곳에서 높이 더 높이 주와 함께 뛰어올라 깊이 더 깊이 주의 맘 알아 더 멀리 전하리라.